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태훈 목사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NIV 영어 성경을 강독하는 영상을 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스무 번에 나누어서 강의 영상을 올릴 거고요. 어, 제가 이 요한계시록 영어 성경을 강독하는 강의를 올리는 이유는 어, 제가 이끌고 있는 원서 강독 스터디 모임에서 요번에 읽는 책이 어, 요한계시록 본문 전체를 유대 배경문헌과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읽는 그러한 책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이 NIV 영어 성경을 또 같이 이렇게 공부하면 좋겠다 싶어서, 그리고 또 제 구독자분들에게도 어, 이 NIV 영어 성경을 통해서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컨텐츠를 제공해 드리려고 이 강의를 찍습니다. 총 스무 번에 나누어서 찍을 거고요. 어, 오늘은 일 장 전체를 한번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본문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일 번에 보시면은 introduction이죠. 예, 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가 이제 서론입니다. 어, 서문이죠. 프롤로그는 삼 절까지가 이제 서문인데, 자, 먼저 일 절을 좀 보시면은 revelation이죠. 계시라고 우리가 주로 신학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누구로부터 온 계시입니까? 예, from the Jesus Christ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계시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계시 뒤에 이렇게 which가 있죠. 그렇죠? 자, 이 which는 관계 대명사죠. 근데 얘가 사물이니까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때 이 which는 뭘 받는 거예요? 앞에 있는 revelation을 받는 거죠. 계시를 받는 건데 이 계시는 어떤 계시냐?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거죠. 누구에게? 그에게 주신 겁니다. 그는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Jesus Christ를 줬는데 뭐 하기 위해서 준 거예요? To show, 보여주기 위해서죠. 그쵸? 자, 이 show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형식 동사라고 배웠죠? 그래서 뒤에 사람이 나오잖아요. 간접 목적어 나오고 그리고 직접 목적어, 그쵸? direct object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his servants죠. 그의 종들에게, 그쵸? 얘가 간접 목적어가 되겠죠? 직접 목적어는 뭐예요? 예, 명사절, what이 이끄는 절로 이렇게 이제 직접 목적어가 온 거죠. What must soon take place죠. 예, 이 must가 또 두 가지 뜻이 있죠. must가. 이거 좀 빼서 쓸까요? must가 조동사인데도 뜻이 뭐예요? 하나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무의 뜻이 있죠. 의무, 강한 의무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은 추측이죠. 추측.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얘도 이제 강한 추측이 되겠죠. may, might는 어, 조금 약한 추측이고 must는 강한 추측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 번이 맞는 것 같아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러니까 곧 take place, 곧 발생함에 틀림없는 것. 그렇죠? what은 어, 명사절을 이끌 때 이제 의문사로서 무엇이라고 해석될 수도 있고, 그리고 어, 뭐뭐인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발생할 것이 틀림없는 것을 그의 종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Jesus Christ, 그쵸? Him, 그에게 하나님이 주신 뭐라고요? 계시입니다. 자, 여기 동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일 번, 아, 그 일 절에 보면 동사가 없죠? 예, 명사로 이루어진, 어, 그, 그냥 문장은요, 여러분 영어에서 문장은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문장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쵸? 이 revelation이라는 이 주어만 있고, 그리고 이 주어를 수식하는, 그쵸? 수식어구가 이렇게 긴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여기 주어 없, 동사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 절은 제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즉 하나님이 그 예수님에게 그의 종들로 하여금 예, 앞으로, 그쵸? 곧 되어짐에 틀림없는 것, 그쵸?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주신 그런 계시죠. 자, 계속 보시면은요. He, 그쵸? 이때 어, he도 하나님이 되겠죠. He make 목적어, 목적 보어죠. 여기가 과거분사가 됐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알려져지는 거죠. 수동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그는 그것이, 그것은 뭘 받을까요? 예, 영어에서 항상 대명사가 나오면은요, 어, 이렇게 좀 중요하게 봐야 돼요. 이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it이 가리키는 거 앞문장에 있겠죠? 사물은 하나밖에 없어요. 뭐, 뭐가 있습니까? 얘죠. 얘를 받는 겁니다. 이때 it은 아시겠죠? 계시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계시가 알려지게 한 거죠. 그렇죠? 뭐 함으로써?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죠? 보냄으로써. 뭘 보내요? 그의 angel, 그 천사를, 그렇죠? 누구에게 보내요? To his servant죠. 그의 종. 그의 종 누구예요? 동격의 동격의 명사 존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의 종 요한에게 천사를 보냄으로써 그 계시가 made it known, 알려지게 한 거죠. 그쵸? 하나님께서. 자, 그런데 이 요한이 누구인지 또 설명을 해주죠. 이 절부터. 그쵸? 그 요한은 누구입니까? 예, 바로 who testify to예요. 이 testify to 하게 되면은 제가 여기다 적어놨죠? 뭐뭇을 증언하다입니다. 요거랑 정말 자주 쓰이는, 성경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표현 하나만 좀 적어드리면 bear witness to예요. 예, 이것도 요 뒤에 나와 있는 something을 또는 somebody를 증언하는 거죠. 하나만 더 드리면은 attest가 있습니다. attest to예요. 예, 이것도 요 다음에 나와 있는 내용을 증언하고 증거하는 거죠. 자, 뭔가를 증언한다 할 때는 다 전치사 뭘 써요? to를 쓴다는 거. 그쵸? 예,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요한인데 그 요한이 누구냐면 증언하는 사람이죠. 예, 바로 모든 것을. 근데 그 모든 것은 뭐예요? He saw. 그가 봤던 거죠. 이 everything과 he 사이에는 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 정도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문법을 가르칠 때 설명을 하는 건데, 여러분, 요 존이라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컴마가 찍히고 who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요. 그쵸? 네, 여기 testify to가 나오고. 그런데 만약에 이 컴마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존이라고 쓴 다음에 컴마가 없이 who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를 갖다가 문법에서는 일 번을 그 우리나라 문법책에서는 계속적 용법이라 그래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라 그럽니다. 아, 오랜만에 펜을 잡으니까 손이 아프네요, 제가. 네, 맨날 키보드만 <laughs> 두들기다가 오랜만에 펜을 잡으니까 좀 손가락이 아파갖고. 예, 아무튼 아, 이게 이제 계속적 용법이라 그래요. 예, 원래 이제 그 전문적인 용어는 계속적 용법이 아니라 이제 비제한적 용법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이게 컴마가 없는 것이 제한적 용법이라 그러는데, 얘와 얘의 차이는 뭐냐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컴마가 없을 때의 관계절은 필수예요. 필수. 그리고 컴마가 있을 때의 이 관계절은요, 얘는요, 부가절이에요. 부가. 그러니까 이 번 같은 경우는 이 번 같은 경우는 요 뒤에 내용이 없으면 얘가 누구인지 몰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일 번은 요 뒤에 내용이 없어도 얘가 누구인지 알아요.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어, 만약의 경우에 지금 요 문장에서 컴마를 빼버렸어요. 컴마를 빼버렸으면 어떻게 된 겁니까? 증언한다라는 그 아주 필수 정보의 수식을 받아야지만 얘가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라는 사람이 여러 명 있는 거죠. 김요한, 최요한, 박요한, 그쵸? 이런 여러 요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어떤 요한이냐? 바로 모든 것을 증언하는 요한이 되겠죠. 그 컴마가 없으면 그런 의미고, 컴마가 있다는 얘기는 이 존이라는 사람이 뒤에 내용을 설명하지 않아도, 그쵸? 뒤에 내용을 쓰지 않아도 누구인지 분명히 아는 성경에 나오는 그러한 사도 요한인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요거를 갖다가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면 무슨 얘기냐면, 좀 지울게요, 이걸. 여기 이게 지우개가 이렇게 약하지? 예, 아무튼 좀 이렇게 두껍게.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죠.
만약에 Jesus라고 하고 여기다가 컴마를 찍고 who 설명을 했다면은 이때 이 예수님은 who의 설명을 읽어보지 않아도 누구인지 명백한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성경의 예수님인데, 만약에 Jesus라고 하고 여기에다가 컴마 없이 who라고 적으면 이 뒤에 있는 정보의 필수적인 수식을 받아야지만 누군지 아는, 그쵸? 김예수, 박예수, 최예수 중에 바로 이 who 이하의 수식을 받는 바로 그 예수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요거는 좀, 어, 그 나중에 영문법을 배우다 보면 우리나라 문법책에서는 가르치는 책을 제가 많이 못 봤는데 구두점 같은 거를 공부하면, 그쵸? 이 부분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예, 굳이 설명 안 해도 되는데 영어 성경이 너무 쉬워갖고 제가 그냥 뭐 얘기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쉽지만 깊어요. 예, 영어, 영어를 이렇게 그 쉬운 영어를, 쉬운 영어를 통해서 깊이 묵상하는 것도 상당히 이제, 어, 영어를 내면화하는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가 본 모든 것을, 어, 증언하는, testify to 하는 그러한 요한이라는 종에게, 그쵸? 천사를 보냄으로써 그 계시가 알려지게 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대시 한 다음에 즉 했어요. 자, 이 즉은 앞에 있는 거를 부연 설명하는 거죠. 그쵸? 자, 그런데 뭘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바로 everything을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이 뭔데? 그것은 바로 the word of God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the testimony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 그쵸? 그게 바로 그가 본 모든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노란색으로 삼 절에 이렇게 해놨는데 한번 다 지우고 제가 좀 설명을 할게요. 예. 자, 원래는요, 얘가, 그쵸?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이 동사의 보어로 왔던 거죠. 예, 그런데 그래서 원래는 이거였어요. The one who 하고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is blessed. 요게 이제 이 원래 문장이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이 blessed를 앞으로 뺀 거죠. 지금 이렇게 앞으로 뺀 거예요. 그래서 이 보어를 앞으로 빼면 도치가 일어납니다. 주어 동사의 위치가 바뀌어요. 아시겠습니까? 예. 왜 이렇게 도치를 시킬까요? 왜 그러냐면 이 blessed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어가 너무 긴 거야. 지금 보니까 the one 다음에 who 이하가 수식을 해주고 있죠, 설명을. 예. 그 주어가 어디까지예요? 그러면은 쭉 보니까 여기까지인 거죠. 주어가 엄청 길죠. 그죠? Reads aloud. 큰 소리로 읽는 거죠. The words of this prophecy. 이 예언의 말씀을 큰 소리로, 그죠? 큰 소리로 읽는 자들이 복이 있대요.
여러분, 성경을 소리 내어서 읽어야 됩니다. Read aloud 해야 돼요. 옛날에 제가 또 이 전, 전공이라고 보다도 석사 논문 지금 쓰고 있는 게 뭐냐면, 예, 퍼포먼스 비평이에요. 예, performance criticism이라고 아마 많이 모를 거예요, 이거는. 그쵸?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의 그 문학 하시는 분들, 특별히 구비 문학이라 그러죠. 구비 문학. 구, 구비가 뭐예요? Oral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Oral. 그쵸? Oral 그 이제 그 작품들. 그죠? Oral writing들. 그러니까 oral literature. 그쵸? 예, 그러한 어떤 그 구비 문학에서는 이 performance criticism이라는 개념이 아주 잘 그 정리가 되어 있는데 신학은 그게 좀 정리가 안 돼 있죠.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 성경은요, 기본적으로 구술 세계에서 그 이 만들어진 작품인 거죠. 그래서 성경을 그냥 우리는 문자 시대, 기록 시대, 이 구텐베르크가 인쇄기를 만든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냥 어, 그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그 성경이라는 문서를 읽는 걸로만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어, 성경은 소리내어 읽었죠. 파피루스에 쓰인 것을 보고 읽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암기해서 어, 읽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큰 소리로 읽는 것이 성경을 어, 일 세기에 사람들이 읽었었던 방식인 거죠. 그래서 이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는 사람, 큰 소리로 읽는 사람이 복이 있대요. 자, 그리고 또 누가 복이 있습니까? 위에랑 같은 문장 구조죠? 예, 주어가 뒤에 있고 얘가 보어죠. 또 누가 복이 있어요? who 이하가 꾸며주네. 그것을 듣는 사람이 또 복이 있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아, take to heart인데, 자, 요것도 여러분 take는요, take A 지금 to heart 문장이었어요, 원래는. 그런데 이 A를 뒤로 지금 빼고 그리고 to heart가 이 take에 붙어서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원래 있었던 게 뭐예요? What is written in it. 이게 이제 원래는 요 사이에 있었던 건데 뒤로 뺐어요. 왜 뺐을까요? 두 가지 이유죠. 기니까 뒤로 빼거나 아니면 to heart를 강조하고 싶거나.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으로 가져갔대요. 뭐를? What is written in it. 그 안에, 그쵸? 그 이제 예언의 말씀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 그쵸? 기록되어 있는 것을 마음속에, 마음속으로 가져갔다. 그 얘기는 마음에 새겼다 정도가 되겠죠. 그것을 듣고, 그쵸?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마음으로 새, 마음에 가져가는 사람, 마음에 새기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쵸? 왜냐하면 because the time is near. 그쵸? 시간이 예, 가까웠기 때문이다. 그때가 가까웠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이 정도? 예, 우리가 세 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넘어가서 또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은 좀 또 지워주고요.
자, greeting 인사죠. Doxology는 이제 그 이거를 송영이라 그러나요? 네, 송영. 영광을 돌리는 거죠. 자, 사 절은 이 또 요한이 나오죠. 요한이 to the seven churches, 일곱 교회인데 어디에 있는 일곱 교회죠? In the province Asia죠. 그러니까 아시아 지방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요한이, 그쵸? 예, 뭐 합니까? 바로 grace and peace to you, 그쵸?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그쵸? χάρις ἐν εἰρήνη가 되겠죠. 그래서 너에게 은혜와 평강이 누구로부터? 바로 from him, 그로부터입니다. 그는 누구입니까? 뒤에서 설명을 해주죠. 예, 노란 게 설명을 해주는데 who 이하가 설명해 줍니다. 먼저 그냥 is만 나왔어요. 자, be동사가, be동사가 여러분 존재의 의미가 있습니다. 존재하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시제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현재 존재하는 그분인 거예요. 그 다음에 who was죠. 이번엔 be동사가 과거로 되어 있죠. 과거에 존재했던 그분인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who is to come인데 is to come. 이건 뭘까요? 여러분, 이제 이 be to용법이라 그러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쭉 빼서 쓸게요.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가 지금 이렇게 쓰여 있잖아요. 얘의 다섯 가지 의미가 뭐죠? 예정, 의무, 삼 번 운명, 사 번 의도, 오 번 가능입니다. 그렇죠? 여기에서는 예정의 의미예요. 뭐뭐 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미래의 의미죠. 미래의 예정. 그러니까 존재하시고 존재했었고 그리고 앞으로 오실, 그렇죠? 오실 예정인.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존재하시고 존재했었고 그리고 앞으로 오실. 그러니까 현재도 있고 과거에도 계셨고 그리고 앞으로 오실 바로 그분인 거예요. 앞으로 올 예정인. 아시겠습니까? 그 분으로부터 은혜와 평강. 그리고 and 다음에 또 from이 나오죠. 여기 from이 나오고 여기도 from이 나오는 거예요. 또 누구로부터의 은혜와 평강이에요? The seven spirit이죠. 바로 일곱 영들. 그쵸? 어디 앞에 있는, before가 앞에란 뜻도 있어요. In front of의 뜻이 있습니다. In front of. 누구 앞에? 그의 보좌 앞에. Throne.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영. 그러니까 하나님이죠. 어제도 계셨, 오늘도 계시고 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그분, 바로 하나님이죠. 그리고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 성령님이죠. 그리고 마지막 from이죠. 또 누구로부터의 은혜와 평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죠. 컴마를 찍어야겠죠. 그러면은 이 예수님은 우리가 알고 옆집 형아도 알고 모든 세계 사람이 다 아는 그 예수님이에요.
바로 어떤 예수님입니까? Who is the faithful witness예요. 신실한 증인. 그쵸? 예, 그리고 the firstborn. firstborn은 처음 태어난 거죠. 그러니까 첫째란 얘기예요. 맏이. 맏이란 얘기입니다. 자, 뭐로부터의 첫째로 태어난 거예요? 죽은 자들로부터. 그리고 the ruler of the kings of the earth. 땅의 왕들의 통치자. 인 예수님. 그쵸? 예수 그리스도. 로부터의 은혜와 평강라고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도 동사 있나요? 없나요? 없는 거죠. 동사가 없습니다. 여기도. Grace and peace가 주어가 되겠고요. 얘가. 예, 그리고서는 동사가 없어요. 이것도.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게 편지니까, 그쵸? 편지니까, 어, 우리가 뭐 편지 보낼 때 철수에게, 그죠? 태훈이에게 이렇게 쓰고 시작하잖아요. 그죠? 예, 태훈이에게 나는 편지를 보낸다. 이렇게 안 쓰잖아요. 예, 뭐 태훈이에게, 엄마에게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그 엄마에다가 수식어를 붙이죠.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항상 삼시세끼 밥을, 밥을 먹여주셨던 사랑하는 나의 어머니에게 라고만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것과 똑같은 거죠. 이게 편지 양식이기 때문에 동사가 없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저기 뭐야 뭐 엔엘티 성경이나 좀 이렇게 쉬운 버전으로 만든 그런 영어 성경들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다 동사를 넣어갖고 예, 완전한 문장으로 그렇게 좀 만들어 놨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 그것보다는 이렇게 엔아이브이처럼 그 서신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영어 번역, 이게 원문에 맞거든요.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또 계속 볼게요. 그에게, 그에게는 누구예요? Who 이하가 또 꾸며주죠. 예, 우리를 사랑하셨고 loves us and has freed us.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죠. 뭐로부터? Our sins. 우리의 죄로부터. By his blood. 그쵸? 그의 피로. 자, 여기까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셨고, 그리고 지금 이게 이 who가 이끄는 형용사절이 아직 안 끝난 거예요. 그리고 만들었어요. 우리를 어떻게 만들었죠? To be a kingdom and priest. 자, 우리를 나라와 그리고 제사장들로 만들었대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표현 아닙니까? Kingdom and priest. 이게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죠. 예, 그래서 우리를 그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실 때 왕 같은 제사장들로 그 이제 불렀잖아요. 나라와 제사장으로. 이게 베드로 전서 이 장 구 절에도 나오는 말씀이고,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이제 부르신 거죠. 만드, 그러니까 마, 만드신 거죠. 그렇죠? has made니까 뭐 하기 위해서? To serve, 섬기는 거죠. His God and Father. 그의 하나님과 아버지를 섬기도록, 그렇죠? 나라와 제사장들이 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그분에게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줍니다. 즉 바로 그분에게 뭐가 있어요?
영광과 주어 일 번 그리고 권능이 있다. 그쵸? Forever and ever. Amen. 바로 영원히. 자, 여기에서도 제가 색깔을 안 칠했는데 이것도 도치죠. 예, 영광과 power, glory and power가, power가 얘가 이제 주어고 그리고 동사고 to him 얘가 이제 그 장소 부사어구로 되는 거죠. to니까 예, 이게 앞으로 튀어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도치가 일어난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to him, to him 이렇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to him을 수식해주는 말이 지금 너무 긴 거죠. 그러니까 한 번 더 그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 자유롭게 하시고 어, 그의 아버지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만드신 그분에게 그분에게 영광과 권능이 영원히 있습니다. 그렇죠? 에이멘. 괜찮습니까? 예. 도치가 엄청 많이 돼, 돼 있네요. 자, 요것도 넘어갑니다. 이제 넘어가서 이제 어, 칠 절을 또 한번 볼게요. 칠 절. 잠깐만요. 이거 지워야 되는데 지우고 칠 절을 보겠습니다. 자, 보라라고 되어 있죠. 예. He is coming with the clouds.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신다. 그쵸? 구름과 함께 오신다. 그리고 every eye, 모든 눈이 will see him. 그를 볼 것이다. 심지어 even those who pierced him. 그를 찔렀던, 그쵸? 그를 찔렀던 자들도 볼 것이다가 되겠죠. 예. 자, and all peoples on earth. 땅에 있는 모든 people에 s 붙었잖아요. 그쵸? 이건 민족입니다. 민족들. 그쵸? 땅에 있는 모든 민족들이 will mourn. 애통해야 할 거죠. 누구 때문에? 그 때문에. 자, so shall it be. Amen. 자, 이것도 it이 주어죠. 그리고 도치가 된 거예요. 뭐가? 뭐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so가 앞으로 튀어나가니까. 원래는 어떤 문장이냐면은 it shall be so. 그것이 shall은 이제 어떤 뭐 예언이나, 그쵸? 뭐 운명이나 어, 이런 것이 반드시 그렇게 될 거다라는 의미로서의 조동사예요. 이거는 고어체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것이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인데, 그렇게 된다는 말을 강조하려고 얘를 앞으로 당기니까 도치가 일어난 거죠. 예, 그래서 shall it be가 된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I'm the Alpha and the Omega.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라고 말씀하셨죠. 주 하나님께서. 근데 그 하나님은 누구예요? 계시고 계셨고 그리고 장차 오실 분이죠. 즉 the Almighty, 전능하신 분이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자, 일단 우리가 팔 절까지 봤습니다. 팔 절까지 봤고요. 우리가 또 이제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 정도로 나가는 거 여러분 괜찮으시죠? 예. 영어 성경이 쉬워도 어, 저도 이렇게 되게 만만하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좋은 구문들과 공부할 거리들이 또 설명할 내용들이 어, 참 풍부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앞으로 우리 영어 원서 강독하시는 분들과 원서 읽으면서 또 유튜브 구독자들과 또 많은 분들을 위해서 영어 성경 NIV 강의 올릴 테니까 여러분 잘 따라오시길 바라고요. 또 응원하는 어, 그 응원을 위해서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그쵸? 예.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